안녕하세요. 품위 있는 한국 정치를 희망하는 방송 품위지켜의 권수석.
김선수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볼 내용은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자유로운 방송을 위해 저희가 평소에 대화하던 것처럼 반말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의 정수는 비대위원장 수락 연설에 담겨 있다고 봐. 권수석은 수락 연설을 어떻게 봤어?
이재명이 이끌고 있는 오팔육 민주당에 대한 적대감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그 이준석 신당과의 차별화를 드러내는 게 인상적이었어. 삼분의 일 정도 내용을 노골적으로 오팔육 운동권 정치 청산을 직접 얘기하기도 했고, 정치를 게임처럼 하는 세력이 있다는 내용은 이준석을 겨냥한 걸로 보여.
인구 제한이라는 정해진 미래를 대비한 정교한 정책, 범죄와 재난으로부터 시민을 든든하게 보호하는 정책, 진영과 무관하게 서민과 약자를 돕는 정책, 기타 등등 뭐 많기도 하네. 앞으로 꺼내놓을 정책들을 이야기하면서 정부 여당으로서의 이 정책 드라이브를 통해 여당 프리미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의지를 표현하기도 했어. 음.
뭐 그런 정책들을 통해서 이 민주당이나 신당들과 차별화를 꾀하면서 현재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팽배해져 있는 부정적인 인식을 줄여나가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걸로 보여. 그리고 그 민주당과 싸워야 될 전장으로 우리나라 지역들을 언급하면서 굳이 호남을 제일 앞에 뽑은 것도 단순한 호남 민심 달래기를 넘어서 수도권의 호남 출신 유권자들을 겨냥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
어, 그리고 이 외에도 정치는 누가 이기는지 못지않게 왜 이겨야 하는지가 본질입니다. 어, 이런 꽃게손 퍼포먼스를 보여주시기도 했고, 또 처칠 명연설과 서태지의 가사를 오마주한 것도 어, 화제가 되기도 했어. 음.
그 나치를 무찌른 처칠처럼 이 오팔육 운동권 전장에서 승리하려면 어떤 비대위원들과 함께하는지도 중요할 것 같은데, 과연 그 우군들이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 크게 나누면 이 오팔육 저격수들과 정책 제안을 보조할 전문가 그룹으로 나눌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먼저 오팔육 저격수 그룹부터 살펴보죠.
음. 우선 오팔육 저격수 그룹의 대표격인 인물은 민경훈이, 민경우 위원이었는데, 이분은 낙마하셨으니까 어, 아쉽지만 생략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김경률 위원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조국 사태 때 조국 흑서의 저자로 참여하면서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셨어. 그리고 첨- 참여연대 출신 회계사가 어, 용기 내어서 이런, 이런 진보 진영을 비판하였던 점에서 이제 당시에 반향을 일으켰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에 증인으로 참석하신 게 어떤 개인적 인연이 있는 것으로 보여.
그치. 근데 이 청문회 때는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이었는데 의외로 취임 일성에서는 갈등과 분열을 봉합하는 그 조정자의 역할을 하고 싶다고 말을 좀 너무 점잖게 하셔서 의외였어.
어, 그지.
근데 오히려 이 전쟁 같은 총선 정국에서는 다시 그 청문회 때 결기가 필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
음. 그리고 구자명 변호사가 있지. 어, 이분은 채널A, 티비조선 등에서 열심히 패널로 활약하시면서 어, 이재명 저격수라는 별명도 얻으신 분이야.
그치.
근데 동안이시면서 좀 깔끔한 외모, 그리고 듣기 좋은 목소리, 그리고 화법으로 어, 보수 지지자들이 듣고 싶어 할 만한 그런 말씀을 아주 잘하시는 분이지.
그 아마 구자명 변호사는 앞으로 방송에서 비대위의 얼굴 역할을 하면서 전방위적인 활동을 하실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포지션, 포지션상으로는 이제 그 호남 대안 포럼의 박은식 대표도 그 오팔육 및 민주당 저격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분은 평소에 이제 호남이 민주당의 표밭 역할로 전락을 해가지고 그들이 내세우는 이 정치 이념에 꼭두각시 같은 역할만 하는 이런 모습들이 호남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다고 주장을 한 분이야.
음, 음, 음. 나도 이분이 그 조선일보에 연재한 호남통신이라는 칼럼을 몇 개 읽어봐서 이분을 아는데, 내 생각하고 모든 부분이 일치하지는 않지만 어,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좀 어떤 풍부한 배경 지식과 그리고 논리정연하게 이렇게 어, 잘 풀어 쓰시는 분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만 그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좀 정대, 정제하지 않고 쓴 글들이 좀 몇 개 발견이 되면서 어, 휘, 설화에 좀 휘말린 것 같았고요.
그치. 그치. 당장 오늘도 뭐 기사가 나오고 있더라고.
음,
자, 그럼 이제 오팔육 저격수에서 넘어가서 이 정책 전문가 그룹을 살펴보면 제일 눈에 띄는 사람은 이제 우리가 사랑하는 김한길 위원장이 이끄는 국민통합위원회에서 자살극복 특위의 장을 맡았던 한지아 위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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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이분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고령화 쪽 관련된 일을 맡았었고, 특히 한지아 위원은 김대중 대통령의 동교동계 거물인 한화갑 전 의원의 조카인 걸로 밝혀졌는데, 통합위 출신인 것도 그렇고 김한길 위원장이 계속 지역 화합을 강조해오던 걸 생각하면 여러모로 김한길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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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정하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에 따르면 이분이 이제 노인건강 쪽에서 전문성이 있으시니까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정책 관련한 그 제안을 많이 하실 것 같고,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저희가 이제 전 영상에서 어, 이제 김한길 위원장님이 앞으로 이 한동훈 비대위 체제에서 어떤 역할을 하실지 좀 썰을 풀어봤으니까 어, 전 영상도 한번 청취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이 장서정 돌봄 서비스 통합 플랫폼 기업 잘한다 대표는 이 보육 전문가로 비대위원회에 합류했는데 본인이 이 워킹맘으로 느낀 애로사항을 바탕으로 이 기업을 만들게 됐다고 해.
음, 음, 어, 음.
그런데 이 잘한다라는 회사에 대해서 어, 김 선수는 어떻게 생각을 해?
뭐 딱히 뭐 공시된 재무제표는 없었고, 이제 혁신의 숲이라는 스타트업 플랫폼에서 이제 검색을 좀 해봤는데, 매출이 이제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이십칠억에서 구억, 구십억으로 세 배 정도 증가를 했어. 아주 폭발적인 성장을 보였는데, 어, 그동안 이제 영업 손실도 마이너스 이십사억에서 마이너스 백삼십팔억까지 다섯 배 이상이 늘어났어.
어, 어, 어,
그리고 지금까지 이 사백사십칠억을 투자 유치를 받았는데, 이십이 년 말 이제 그 재무제표를 보면은 이백구억까지 이제 자기 자본 규모가 줄어든 상태야.
어,
그리고 이천이, 그 이천이십삼 년 실적은 아직 반영이 안 됐는데, 소비자 거래 분석표라는 이전 이 플랫폼의 특이한 그 표에 따르면은 이십이 년도에는 이십이 년도에 비해 어떤 뚜렷한 성장이 눈에 보이지 않아, 올해에는.
어.
그리고 올해 내내 종업원 수, 그리고 트래픽 수가 줄곧 하향세더라고.
그러면 이제 정치하실 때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그리고 내 의견도 그래. 어, 숫자로만 봐서는 올해도 좀 적자를 피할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속단하기는 아직 이르지. 우리가 뭐 회사들을 이 속속들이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니까.
그치. 어,
그래서 이렇게 구조조정을 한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한투증권, 그리고 카카오, 산업은행, 이런 걸출한 투자자들이 이 투자, 투자에 참여를 했단 말이야.
어,
그런 성장 잠재력은 뭐 충분한 회사인 거는 확실하다는 얘기지. 어쨌든 회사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어,
어. 아무튼 이분은 이제 굉장히 보육 전문가로서의 역할에 중점을 두고 영입된 분 같고, 마지막으로 윤도현 위원도 정책 전문가 성격이 강한데, 이분은 이제 보육원 출신으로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 소울이라는 자립준비 청년을 위한 단체의 대표로 활동한 분이야.
음, 음,
그래서 공이 년생의 어떤 젊은 피로 청년 정책 쪽에서 이제 활약을 할 것 같아.
음, 그리고 정치인으로서는 이제 세 분이 들어가셨는데, 임명직 위원으로는 김예지 위원, 그리고 당연직 위원으로는 윤, 윤재옥 원내대표와 그리고 유의동 정책위의장이 계시지. 음.
음,
근데 김예지 의원은 정치색을 띠기보다는 이제 장애인 복지와 관련해서 역할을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장애인권 관련 정책 제안에 도움을 많이 주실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이분이 이제 국회 대정문 질문 자리에서 그 sweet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셨거든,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어, 그치.
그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또 주가가 또 크게 상승했던 그런 인연이 있, 있기도 했지.
어, 그치.
어,
이게 또 많은 그 여성 팬들을 만들었던 모습이니까 혹시나 못 보셨던 분들은 이 기회를 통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아.
어, 어, 음, 음.
그리고 뭐 윤재옥 의원은 워낙 그 친윤 인사로 정평이 난 분이라 뭐 현재 비대위 코드와 뭐 현재 비대위랑 이 코드가 되게 잘 맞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좀 의외였던 게 유의원, 유의동 의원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철천지 원수인 유승민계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김기현 대표가 물러나면서 사의를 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유임이 됐어.
그치. 사실 김혜지 의원도 엄밀하게는 이게 유승민계니까 묘하게 이 탕평 인사를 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해.
음,
어쨌든 이렇게 비대위원들을 쭉 살펴봤는데 결국은 이 한동훈 비대위에 대한 미래, 김 선수는 어떻게 보고 있어?
음. 아, 우선 나는 다 떠나서 후한 평가는 못 내리겠어.
어,
어, 이제 냉정하게 이제 대선하고 지선을 치른 이후에 정부 여당은 뭐 실패 역사라고 해도 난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어,
그게 이제 이준석 초, 초대 지도부, 그 다음에 권선, 권성동 권한대, 주호영 비대위원장, 다시 권성동 권한, 권한대, 전, 그 다음에 정진석 비대위원장, 그 다음에 김기현 당대표, 그 다음에 윤재옥 권한대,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불과 일 년 반이 안 돼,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당의 얼굴이 일곱 번이 바뀌는 거야.
그치.
어. 뭐 어디 촌동네 학고반 정당도 아니고, 이 대한민국의 집권 여당이 이 나쁘끄러운 파행에, 파행을 거듭한 끝에 이제 현재 비대위가 이게 들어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우선 이런 비- 나쁘끄러운 역사에 대해서 이제 지지자들과 어떤 국민들에게 반성과 참회가 우선적으로 난 있었어야 된다고 봐.
먼저 그런 얘기를 해야지.
어, 뭐 이준석이가 뭐 훼방을 놔서 그랬다.
어,
아니면 수직적 당진자, 당정 관계에 휘둘려서 그랬다.
어, 어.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우리 한동훈 비대위는 뭐 이러이러한 조치를 통해 가서 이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기본인데 이런 게 전혀 없었어.
그치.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가장 성공한 비대위로 꼽히는 그 이천십이 박근혜 비대위와 비교해 볼 때 멤버들의 중량감이 다 떨어지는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어, 이게 롤모델로 삼아야 된다는 어떤 여의도 이런 컨센서스가 있기도 하지. 지금 한국, 한동훈 비대위가.
그치, 그치.
어,
이때 비대위원 중에 뭐 기억에 남는 유명한 사람들만 꼽으면 사실 뭐 김종인, 이상돈, 그리고 이제 그때는 정말 청년이었지만 정치계의 거물이 된 이준석 같은 분들이 있는데 사실 김종인 위원장은 뭐 경제 민주화 정책의 아버지라고 할 정도로 정책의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권위자고 이상돈 전 의원도 당시에 이미 그 역대 대통령들한테 아주 뼈 때리는 일침을 자주 놓던 학계에 이제 명망 있던 교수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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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뭐 지금 비대위원들도 훌륭한 분들이지만 지금 이 정도의 역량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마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그럴 거야.
어,
아니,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지금 왜 비대위원으로 오냐 라고 말을 하겠지만 왜 인재들이 오기 싫어하는 국민의힘이 됐는지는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이미 답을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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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이천십이 년 비대위의 구성원이었던 스물일곱 살 청년의 영상을 하나 저희가 첨부를 합니다.
어.
조용히 있는 성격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laughs> 그런데 조용히 있는 성격 아닌데 그래도 괜찮아요 했더니 당연히 그러셔야죠 라고 그러셔가지고 거기서 자신감을 좀 얻었어요. 거기서.
아, 저기 그 지금 내가 봐도 그 이천십이 년 그 박근혜 비대위라고 소위 하는 것은 그 대단한 비대위였다고 그 봐요.
어우, 오랜만에 또 김, 김종인 씨가 또 출연을 하셨는데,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비정치인 출신을 중심으로 비대위가 꾸려진 것에 대한 우려도 나는 있다고 봐.
어우, 그치.
음,
일단 이 비정치인들의 등용은 이 과거에 정제되지 못한 언행이 발굴이 됐을 때 사람들한테 또는 본인한테 미치는 충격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어.
음,
사실 정치인들은 적어도 정치 입문 후의 행적은 이미 충분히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점의 리스크가 적은데 비정치인들, 특히 뉴미디어에서 활약하던 사람들은 폭탄을 하나 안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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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이제 정치인과 같은 어떤 사회지도층 유망주들은 이제 자신의 경력 관리를 위해서 극도로 이렇게 언행을, 언행에 신중을 기하지.
그치.
근데 물론 뭐 민경우 전 의원이 막 살았다고 하는 건 아닌데, 하지만 그래도 이분이 시민사회 사회 운동을 이렇게 오래 하셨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거친 삶의 흔적이 이제 묻잖아.
어, 그치.
어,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하고. 어,
그치. 그리고 이제 그 노인 비하 발언의 경우는 뭐 진정성 있는 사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또 이 이태원 유족 관련 발언도 나오고 뭐 일본 제국주의 청년 발언 등의 파고는 넘기가 힘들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금방 물러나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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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 김은경 혁신위원장도 그 김우일 노인 회장님께
그치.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 사진 싸대기로 이렇게 <laughs> 호되게 훈이 나신 걸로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
어,
뭐 그게 무서워서 사퇴하신 건 아니겠지.
그치. 그러시진 않았겠지.
어, 내가 봐도 좀 이어지는 설화들은 어느 정치인도 이렇게 쉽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보여. 어.
그치. 근데 아마 이게 한동훈 위원장도 지금의 예상치 못한 상황에 좀 어안이 벙벙할 것 같기는 해.
음, 음, 음,
근데 그분의 뭐 능력은 당연히 엄청 뛰어난 분이지만 이런 예상치 못한 변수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는 좀 궁금하긴 해.
음, 음.
이제 관료 엘리트로서 이제 관료 사회의 끝판왕을 깨봤잖아. 한동훈 비원장, 비대위원장께서.
그치.
근데 이제 또 정글과, 정글과 같은 이 한국 정치판에서는 이게 어쩔 수 없는 초짜 신세야.
음, 그치.
그래가지고 내가 또 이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마이클 조던이 이렇게 눈을 감고 탁 자유투를 이렇게 성공시키면서 그의 가장 촉망받던 루키였던 디켄베 무톰보한테 한 말이 생각이 나네.
어,
Welcome to 엔비에이.
그치. 아주 유명한 일화지.
어, 음,
그래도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스스로 비유했듯 이 한동훈의 피벗 플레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니까 저희 품위 지켜는 그 한동훈 비대위와 국민의힘의 무운을 빌고 다시 국민의힘이 좀 이제 집권당으로 품위를 되찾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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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어, 그래.
그, 여기까지 오늘은 한동훈 비대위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